안녕하세요 여러분, 밍크핑크입니다. 어, 제가 오늘은 어, 저희 집에 지난번에 햄스터 소개 두 번? 두 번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어, 햄스터 소개 말고 이번에는 바로 저희 집이 어, 애완동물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이거 어젠가? 그때 찍었었는데 이게 영상이 중간에 끊겨가지고 일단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첫 번째는 당연히 햄스터고요. 두 번째는 물고기고요. 세 번째는 고슴도치예요. 얘네들 이름하고 어, 핸들링 그런 거 알려드릴게요. 핸들링 방법. 네. 그러면은 일단 햄스터는 제 영상에 들어가면 이 햄스터 소개 두 개 정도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요. 어, 오늘은 물고기랑 고슴도치 두 가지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럼 일단 물고기부터 소개할게요. 그럼 가볼까요? 자, 얘네들인데 반이 없죠. 지금 이거 딱 눌리면 깜짝 놀라니까. 음, 아무튼 뭐가 많아요. 근데 음, 얘네들이 전부 원래 많았는데 한 서른 마리 정도 있었는데 걔네가 다 새끼여가지고 구피 새끼들이어가지고 다 잡아먹고 지금 구피는 음, 저기 한 마리, 여기 새끼 한 마리가 다예요. 에, 물고기는 별로 딱히 그런 거 없어요. 딱히 먹고 지금 물도 반 정도 있어요. 어, 어, 좀 많이 말랐네요. 또 넣어줘야 돼요. 어, 물고기는 솔직히 설명할 게 별로 없고 이름은 물고기는 안 지어가지고 없고요. 핸들링도 당연히 못하겠죠? <laughs> 네, 다음은요. 고슴도치 소개하러 가볼게요. 제게 고슴도치 집인데 있는 거라고는 은신처, 물병, 밥통, 인형. 네, 이거는 어, 필수 아니에요. 그냥 제가 뭔가 나중에 여기 쳇바퀴 넣어줄 건데 지금 뭔가 심심해가지고 넣어준 건데 저기 있죠, 고슴도치. 쟤는 여아이고요. 한 마리인데 이게 얘가 분양받은 지 이틀? 이틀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아, 지금 자는데 깨우면은 얘 가시를 세죠? 어디가 얼굴이니? 여기가 얼굴 같은데. 얘가 지금 가시 세운 상태로 제가 만졌잖아요. 아, 하나도 안 아파요. 근데 진짜 완전 어, 진짜로 찔리면 완전 따가워요. 따갑다기보다는 나, 나중에 자꾸 긁게 돼요. 음, 이름은 눈꽃이에요. 그냥 여기, 여기 보면은 원래 이름이 약간 여기가 뒤로 갈수록 좀 하얘져요. 얼굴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완전 밤송이같이 이러고 있어서 어쩔지 모르겠지만. 아!
찔렸네요. 제대로 찔렸어. 완전 아파. 지금 찔렸는데 피가 안 나요. 저번에는 피 난 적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찔리면서도 고슴도치가 좋아요. 여기, 여기 보시면은 지금 화면이 안 좋은데 지금 엄마가 지금 집에 막 왔네요. 그러면 얘는 다음에 고슴도치 소개 영상 올리도록 하고요. 얘가 지금 자서 나중에 얼굴 보일, 보일 수 있을 때 나중에 고슴도치 소개 한 번 더 올려드릴 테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햄스터들, 어, 햄스터 소개 영상 봐주세요. 안녕.